LOTTE CINEMA 선정 추석에 보기 딱 좋은 영화 기적이 구월 십오일 개봉합니다.
양원역을 그래 만들고 싶었는지 알아? 우리 마을에는 길이 없니도 진짜로 차가 다니는 길이 없고.
기찻길을 통해서만 드나들 수 있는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준경. 그런데 정작 기차역은 없는 이 마을? 그래서 준경은 제발 간이역 하나 만들어 주시사 대통령님께 쉰네 번째 편지를 씁니다.
대통령님 보시소. 간이역 하나만 만들어 주시소.
걔한테는 사투리를 쓰는 놈이 어디 있노?
그런 준경의 비범한 재능을 한눈에 알아챈 같은 반 친구 라위.
이란 게 말이다.
라위는 준경의 기차역 세우기 프로젝트를 적극 지지하며 그를
아주 delicate한 건데.
아, 이래.
도웁니다. 편지를 써도 써도 답이 없자 그들은 대통령을 만나기로 합니다.
경시대회?
직접 만나서 부탁해야지.
하지만 결과는 당연히 실패! 한편 기차역 세우는 데만 정신이 팔려있는 아들이 답답한 기관사 태윤.
간이역 타령 왜? 말이 왜 안 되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만 동생 준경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누나 보경.
아버지한테 인사도 안 하나? 쉽게 오는 평생의 구석에.
언제 기차가 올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상황에도 다른 길이 없어 철로로 오갈 수밖에 없는 마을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준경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건 준경이가 아주 오랫동안 간직해온 꿈입니다.
준경과 라희는 과연 이 작은 마을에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내가 이 양원역을 왜 그래 만들고 싶었는지 알아?
한국판 어바웃타임을 연상시키는 기적! 극장에서 확인해보시죠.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봤을 보이스피싱.
요새 보이스피싱 노답인데.
돈만 찾으면 최초 가신지.
갈수록 교묘해지는 수법으로 우리 삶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중국 극동부쯤?
한국 최초로 이 보이스피싱을 소재로 한 영화 보이스가 구월 십오일 개봉합니다.
결론은 조직이라는 얘기죠.
한다고?
보이스피싱으로 모든 것을 잃은 서준은 목숨 같은 눈을 되찾기 위해 직접 본거지로 뛰어듭니다.
김현수 변호사 만나면 어떡할 거예요?
서준은 상상 이상으로 큰 보이스피싱의 스케일에 놀라고 그곳에서 보이스피싱 설계자 곽프로를 만나게 됩니다.
김현수 변호사 만나면 어떡할 거예요?
배우 김무열이 연기하는 곽프로는 보이스피싱 조직을 이끄는 엘리트 악당으로 이 영화의 빌런 캐릭터로 보이는데요.
보이스피싱은 공갑이란 말이야.
어떤 연기로 관객들을 분노케 할지 기대가 됩니다.
어차피 이왕은 남의 고통 먹고 사는 거란 말이야.
예고편만 봐도 벌써 한 대 때려주고 싶은데?
기왕 먹는 거.
주인공 서준 역은 연기 잘하는 배우 변요한이 맡았습니다.
돈만 찾으면 동료들 돈까지 삼십억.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느끼는 절실한 감정과 분노를 잘 느낄 수 있을 것 같죠? 보이스는 보이스피싱 범죄를 리얼하게 그려내기 위해 금융감독원, 경찰청, 화이트해커 등 전문가들을 만나 디테일한 사례조사로 극의 현실감을 최상으로 높였다고 하며 얼마나 낱낱이 보이스피싱의 실체를 드러낼지 기대됩니다.
다쳤어요, 그 사람이?
본격 보이스피싱 백신 영화 보이스! 보이스 보시고 보이스피싱 절대 당하지 마세요. 제임스 완 기다린 분들 주목해주세요. 아쿠아맨, 컨저링 시리즈, 분노의 질주 등 다양한 장르를 흥행시킨 제임스 완의 신작 말리그넌트가 개봉합니다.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낸 메디슨은 성인이 되어서도 불행한 삶을 삽니다. 갑작스러운 남편의 죽음 이후 메디슨은 살인 현장을 직접 목격하는 듯한 환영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거기에 지금의 기억에서는 사라진 어릴 적 상상 속의 친구 가브리엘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메디슨은 정체를 알 수 없는 가브리엘의 존재로 혼란스러워하고 환각인지 현실인지 모를 공포에 두려워합니다. 메디슨의 자매인 시드니는 이런 메디슨을 도와주려 합니다. 영화의 감독 제임스 완은 말리그넌트는 그동안 자신이 연출한 작품들과는 다른 결을 가지고 있다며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것을 예고했는데요. 가브리엘은 악령일까요? 괴물일까요? 아니면 그저 상상 속 존재일까요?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까요? 어떤 예측도 통하지 않을 거라는 내용 전개. 말리그넌트 구월 십오일 개봉합니다.